공부를 강요하기 전에 아이가 본래 지닌 힘을 믿어준다면 무엇이 달라질까요?
지금 저기 시계 보면
12명의 초등학교 4학년 아이들. 아이들이 80개의 문제를 잘 풀 수 있도록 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무엇일까요?
선생님이 80문제 준비했으니까 1시간 동안 돌아다니지 말고 꼼짝하지 말고 시험지 다 풀어와야 돼. 선생님 이따가 다시 와서 볼 거야. 알겠지? 정확하게 5시 반에 여기 문제 줄 거고.
먼저 첫 번째 그룹 6명의 아이들에게는 1시간 동안 꼼짝 말고 반드시 80개의 문제를 모두 풀어야 한다고 말합니다.
시간 딱 약속하고 4시에 선생님 들어올 거야. 선생님 80문제 준비했으니까 1시간 동안 너한테 문제 줄 건데 국어, 수학, 사회.
선생님이 나간 후 시간이 흐를수록 아이들은 자세가 흐트러지며 집중력이 떨어지기 시작하는데요. 대부분의 아이들이 집중한 시간은 20여 분. 20분이 넘어가면서 아이들은 문제를 푼다기보다 그저 시간을 버텨냅니다. 1시간 후 6명의 아이들 모두 시킨 대로 80문제를 다 풀었습니다. 그러나
쉬웠어? 어려웠어?
어려운 것도 있었어요.
혹시 문제 푼 것 중에 기억에 남는 문제 있어?
아니요.
한 시간 동안 문제 계속 풀려고 그러니까 어떤 기분 들었어?
<laughs> 지루해요.
네, 싫었어요, 풀기가 솔직히.
혹시 원재가 푼 문제 중에 기억에 남는 문제 있어?
네. 없어요.
그 중에서 혹시 기억에 남는 문제 같은 거 있니?
아니요.
음,
너무 많아서.
아, 국어에서 그 줄거리인가 그걸 쓰라 그럴 때 그게 제일 기억에 남아요.
음, 음.
문제가 어렵고 풀기 힘들었다는 아이들, 강요에 의해 80문제를 푼 아이들 중엔 한 명을 제외하고는 문제 내용을 전혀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너는 여기서 몇 문제 정도 풀고 싶어?
20문제.
네가 정하면? 시간 동안 네가 충분히 할 수 있을 만큼 푸는 순서는 상관은 없어.
두 번째 그룹 6명 아이들에게는 80문제 중에서 어떤 과목을 풀지 또 몇 문제를 풀지 선택권을 주었는데요.
어떤 걸 먼저 풀 거야? 네 마음대로 하면. 몇 문제를 풀 거, 몇 문제 정도 풀 수 있을 것 같아? 이걸 꼭 다 해야 되는 건 아니야.
아, 그래요? 그럼 할게요.
응. 여기 80문제가 있는데 몇 문제 정도 풀 수 있을 것 같아?
네, 맞나? 10문제요.
10문제?
그냥 보세요, 풀게.
문제 빨리 풀고 싶어?
10문제에서 80문제까지 아이들은 직접 고른 과목의 문제를 자신이
지옥에.
선생님 얘기한 대로 네가 하고 싶은 대로 하면 돼.
원하는 만큼 풀기 시작합니다.
중간평가를 2회 있었고요.
알겠지?
네.
아이들은 원할 때 쉬기도 하면서 문제를 풀어가는데요. 대부분의 아이들이 30분이 지나도록 놀라운 집중력을 보입니다. 상호는 20문제를 풀기로 했는데요. 약속했던 20문제를 가볍게 풀고 나서 만화책을 보는 상호. 기분도 좋아 보입니다.
22분이니까 8분. 8, 4, 24, 24분이니까 7분 정도 하시면 되겠네.
그런데 상호가 두 번째 시험지를 푸는데요.
다 했다.
신나게 놀던 상호가 다시 자리로 돌아와 또 문제를 풉니다. 결국 20문제를 풀겠다던 상호는 80문제를 모두 풀었습니다.
재밌었어.
아, 재밌었어? 문제 40문제만 푼다더니 왜 다 풀었어?
풀다 보니까 쉬웠어요.
희원이 처음에 몇 문제 푼다고 그랬어요?
10문제요.
10문제요? 근데 지금 몇 문제 풀었어요?
80문.
약속했던 문제 수보다 스스로 더 많이 푼 아이들. 6명 중 80문제를 모두 푼 아이가 5명이나 됩니다.
혹시 찬우 기억에 남는 문제 있어요?
소수 계산,
소수 계산, 그리고
또 다각형. 예를 들어서 이 모형은 사다리꼴이 아닙니다. 왜 사다리꼴이 아닌지 이유를 쓰시오. 이런 거.
어,
생산활동이랑 뭐 가족에 대해서 나왔어요.
두 번째 그룹 아이들은 문제가 쉬웠다고 하는데요. 스스로 선택한 수만큼 문제를 푼 아이들은 한 명을 제외하고 모두 문제 내용을 기억하고 있었습니다. 물론 시험 결과에서도 큰 차이를 보입니다. 공부하는 시간과 방법에 대한 선택권을 부여받은 아이들이 훨씬 더 높은 점수를 받았는데요.
푸시를 주어서 80점 받고 푸시를 안 주어도 80점 받을 거면 어떤 부모가 그 푸시를 주고 싶겠어요. 우리 반 아이들을 그냥 이렇게 자유롭게 풀어놓는다면 안 될 거야 라는 생각을 저도 하거든요. 당연히 하게 되는데 오늘 실험하면서 저도 조금 놀란 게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차이가 날 거라고는 생각은 안 했어요.
공부 방해하는 거죠, 아이들의. 그러니까 부모가 집념을 갖고 우리의 성적을 올리겠다 하면 아이 공부 방해하는 겁니다. 공부 생각하는 순간 막 치가 떨리도록 공부가 싫고, 시험 공부 생각하면 뭐 엄마의 화난 얼굴 또는 슬픈 얼굴이 떠오르고, 그게 공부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엄마가 공부 방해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차라리 잘 모르면 그냥 내버려뒀으면 좋겠어요. 사랑을 하는 건 좋은데 사랑한다는 이름으로 애를 방해하고 있잖아요.